오늘 우리 본문을 통하여서는 아주 위대한 사도의 탄생의 장면을 여러분 오늘 읽으셨습니다. 그 이름은 사도 바울입니다. 아, 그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가, 그 사람의 업적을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기독교의 경전인 아, 성경에서 그 신약 성경의 주요 저자입니다. 이 신약 성경은 엄청난 책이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서양을 중심으로 한 인류의 역사와 문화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친 책입니다. 그래서 눈부신 인류의 발전을 이끌어낸 책입니다. 그러한 위대한 책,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좋은 문화의 기반이 된 이 책의 절반을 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이 사람의 영향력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세계의 선교 여행을 네 차례나 해내었습니다. 폭풍을 만나고 파선당하고 또 많은 사람들의 저항과 위협을 받는 중에도 이 사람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런 물리적인 어려움을 극복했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는 사실 더 큰 장애물들을 넘어섰습니다. 너로 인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축복이 너무나 오랜 시간 유대주의에 의해서 그 문화의 울타리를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아유, 우리 먹고 살기도 바쁜데, 우리 삶도 정신없는데, 내가 축복받아야지, 우리 자녀들이 축복받아야지 라고 했던 유대주의에 넘어서지 못했던 것을 바로 이 사도 바울이 넘어섭니다. 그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언약을 성취를 문을 연 것이죠. 아, 그래서 이방인의 사도로서 그는 우뚝 서게 됩니다. 또 대도시 중심의 선교 사역을 이루어집니다. 우리 성경의 대부분의 이름들이 그 대도시의 이름을 딴 것인데요. 아, 이러했던 전략은 지금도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도전과 영감을 주는 탁월한 전략입니다. 아, 대도시를 중심으로 아, 수많은 인종, 다양한 문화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 가서 그곳에 복음을 전함으로써 확산력을 극대화시켰던 전략으로 많은 이들의 본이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로마의 왕과 황제 앞에 서서 권력의 중심부를 공략하였고, 훗날 이 로마 제국이 영적으로 변화가 되는 그 엄청난 토대를 세우는 일도 감당을 했습니다. 아, 이러했던 탁월한 사람이었고 영향력이 강하였기 때문에 이것을 두려워하고 질투했던 아, 많은 이들이 바울을 죽이려 위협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 중에서는 바울을 내가 죽일 때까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 라고 결단한 사람이 사십 명이 있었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 실제 선교 여행 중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루스드라라는 성에서는요, 이 유대인들이 충동질을 해서 많은 무리들이 바울에게 돌팔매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울은 그것을 맞았고 죽어 거의 이제 기절한 것이죠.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성 바깥으로 내다 버린 사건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기절했다 바울이 깨어 일어난 다음에 그는 어떻게 했는가? 도망을 간 것이 아니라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곳에서 영적인 아들이라고 불리우는 디모데를 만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이루어냅니다. 그래서 정말 그의 행적은 너무나 위대하다. 그래서 역사가들은 바울을 기독교의 영웅이다 이렇게 기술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의 위대함은 과연 어디에서 온 것인가? 바울은 스스로를 소개할 때 어떻게 생각하며 소개할까? 아, 이렇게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나를 세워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자신을 고백하며 찬양을 했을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스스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제가 안 드렸나요? 아, 안 드린 것 같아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입니다. 이 말씀은 믿을 만한 것이요 또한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말씀이다. 곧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것이다. 죄인 가운데 내가 가장 악한 사람이다. 그러나 내가 긍휼히 여김을 받은 까닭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게 먼저 끝없는 인내를 보이심으로써 앞으로 주를 믿어 영생 얻을 사람들의 본보기로 삼으시려는 것이었다. 누가 나를 위대한 사도라고 하는가? 나는 죄인 중에서도 가장 악한 죄인일 뿐이다. 내가 이렇게 쓰임을 받았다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끝없는 오래 참으심, 그 인내와 자비를 증거하는 일일 뿐이다. 내 안에는 그 어떠한 위대함도 칭찬받은 것도 없다. 오직 나 같은 죄인도 참으시며 쓰시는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할렐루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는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의 은혜라 이렇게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흔히 우리가 말하는 겸양을 떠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는 아, 그래도 내가 좀 했지 라고 생각하면서 겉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정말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진심이었을 뿐만 아니라 진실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러했다면 바울이, 그 바울이 나는 죄인 중에 가장 악한 자요, 오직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다는 것이 진실이라면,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중에 누가 감히 칭찬을 받을 성도가 있겠습니까? 우리 중에 감히 누가 영광을 받을 사역자가 있겠습니까? 어제 새가족 그 팀 retreat에서 팀장님이 그렇게 기도하시더라고요. 대표 기도를 하시는데, 우리는 이 모든 일을 하고서도 주 앞에 서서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진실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뭔가 조금이라도 칭찬받을 만하고 좋아 보이는 일들이, 그러한 거리가 우리에게 있다면 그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담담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울이라고 불리우는 이 바울은 헬라어식 이름이고요, 사울은 유대식 이름, 같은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울의 모습을 오늘 잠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 사울은 그가 인생 전체를 바쳐 섬긴다고 생각했던 그 하나님을 오히려 공격하고 핍박하고 저항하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어리석은 행복 가운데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다시 읽겠습니다. 한편 사울은 여전히 주의 제자들을 위협하며 그들을 죽일 기세로 대제사장에게 나아가 다메섹의 여러 회당들에 써 보낼 공문을 요청했습니다. 거기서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기만 하면 남자와 여자를 가리지 않고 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끌고 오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사울은 너무나 확신에 찬 모습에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확신에 차 있는가? 상대방을 죽여서 없애버려야 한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리고 그것을 실행으로 굉장히 빠르고 정확하게 옮길 정도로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주저함도 없고 망설임도 없고 고민도 없습니다. 혹시 인생을 살면서 그 정도로 확신에 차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걸 반대하는 사람 모조리 잡아 없애버려야 되겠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설사 그렇게까지 반대파는 모조리 없어야 돼. 이 땅에서 다 몰아내야 돼. 너무나 확신에 차 있는 그 순간에라도 그것이 틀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백 번을 살피고 천 번을 검토해서 이것이 분명하다, 확실하다라고 해도 인간은 실수합니다. 부부싸움 할 때 불완전함을 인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제가 가장 확신에 차 있을 때 가장 큰 잘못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신을 증명하고 나를 설득하면 믿음을 고려해 보겠다라고 말하는 많은 현대 지성인들의 교만은 사실은 이 사울보다 더 어리석은 것입니다. 너무 확신이 있어서 두 번 생각해 보고 싶지 않을 때 조심하십시오. 너무 확신에 차 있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싶지 않을 때, 반대하는 사람의 의견을 확실하게 제압해버리고 싶은 욕구가 있을 때 여러분 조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너무나 쓰라린 인생의 가장 큰 실수와 실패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사울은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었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크리스찬은 다를까요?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사람은 다를까요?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성령 충만하다고 생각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교인이라고 해서, 임직자라고 해서, 목회자라고 해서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한순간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울을 인도하는 주요한 역할을 했던 아나니아의 모습을 보십시오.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아나니아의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주님이 환상으로 나타나시고 구체적으로 해야 할 일을 계시하시는 하나님과 직통 계시를 받는 그러한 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 다메섹에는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주께서 환상 가운데 아나니아야 하고 부르셨습니다. 그가 예 주여 라고 대답하자 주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어서 곧은 길이라고 부르는 거리로 가거라. 그리고 그곳에 있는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을 찾아라. 지금 그가 기도하고 있다. 그는 환상 가운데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와서 자기에게 손을 얹어 다시 보게 해주는 것을 보았다. 아나니아가 대답했습니다. 주여, 제가 이 사람에 대해 여러 가지 말을 들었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성도들에게 온갖 해를 끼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대제사장으로부터 권한을 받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모두 잡아가려고 여기에 왔다고 합니다.
아나니아 어떻습니까? 그 역시 자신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타나셨습니다. 그에게 직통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디에 가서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나니아의 반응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 다른 사람들은 다르게 얘기하던데요. 저 사람들은 이렇다고 얘기하고 저 사람들은 저렇다고 얘기하던데요. 라고 반문을 하는, 주워들은 이야기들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문을 던지는 모습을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의 평가에, 주변 사람들의 말들에 무게를 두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랬다더라 저랬다더라 별로 들을 가치가 없는 말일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내가 소문의 끝이 되자. 네, 소문의 끝이 되십시오. 소문이 들리면 전달자가 되지 마시고, 네, 이랬다던데요, 저랬다던데요, 네, 전화하지 마시고, 네, 해야 한다면 하나님께 하시고. 이 아나니아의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일까요? 사실 그가 들은 이 모든 리포트들은 하나님께 그렇게 말하거든요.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았습니다. 사실 그 리포트는 사실을 기반으로 한 것이 맞았죠. 그가 한 말들은 틀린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이냐? 바로 과거를 통해 미래를 판단한 것입니다. 그것이 과거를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파악한다는 것은 틀린 것이 아니죠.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이 단체 신채호 선생의 이 말이 있죠. 역사를 잃어버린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최선일 뿐이지 그곳에는 새로운 미래가 없습니다. 인간은 과거를 알 수 있지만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좀 가까우신 분이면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나의 미래를 당신은 모를걸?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경우에 그 사람의 과거의 행적을 알수록, 그 사람과 가까울수록 친할수록 그 사람의 미래를 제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야, 내가 너의 과거를 아는데 너의 과거의 행적을 아무리 그려봐도 그 다음 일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오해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한계를 벗으시, 벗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어머니, 어머니의 날, 우리 얼마나 귀한 날입니까? 네, 진짜 어머님들은 훌륭하신 분들이세요. 네, 자녀를 낳고 그 자녀를 희생하고 헌신하는 큰 축복받은 사람들이고요. 또 그 축복의 무게를 감당하는 귀한 분들이십니다. 우리 우리 좌우에 계신 어머니들에게 우리 큰 박수 한번 다시 축복하겠습니다. 네.
귀한 어머니 계세요. 네, 아무튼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를 키울 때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과거의 행적을 통해 그 아이의 미래를 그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음성을 따라 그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울이 그랬다는데요 라고 말하는 아나니아는 인간의 한계 속에 있지만 하나님은 사울의 과거를 추적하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예견할 수 없는 미래를 보고 계신 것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자 주께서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거라, 이 사람은 이방 사람들과 왕들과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내 이름을 전하도록 선택한 내 도구다. 내 이름을 위해 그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해야 할지 내가 그에게 보여줄 것이다. 내가 이방 사람과 왕 앞에서까지 그를 세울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사울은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있었고 어떤 사람의 조언도 들어가지 않을 폐쇄적인 상황, 불통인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를 볼 때 소망이 없습니다. 아나니아를 보아도요, 아, 이랬다던데요, 저랬다던데요. 볼 수 없는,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요, 오늘 일어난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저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삶에도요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 도무지 예측할 수 없었던, 꿈꿀 수 없었던 미래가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늘 개입이 없었다면 사울은 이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확신에 찬 채 지옥으로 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개입하였기 때문에. 여러분, 나의 삶뿐만 아니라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만났던, 그러나 내가 기대했던, 그렇지만 내가 실망했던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개입이 있을 때 놀라운 미래가 펼쳐질 줄을 믿습니다. 그것을 제한하지 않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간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얼핏 보면 주인공이 바울 같고 또 주연 같은 조연으로 아나니아가 나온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더 많은 분량에서 일하고 계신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단 한 절 나왔을 뿐이지만 이 열아홉 개의 절 속에서요, 그 예수님은 직접적, 간접적으로 스무 번 이상 나타나십니다. 이 모든 역사를 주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주장하는 대로 내 인생이 풀려지면 복된 인생이 아닙니다.
복된 인생일 가능성은 로또 맞을 확률보다 훨씬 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주도하시는 삶, 예수님께서 개입하시는 삶, 믿어지십니까? 그것이 최고의 삶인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복이 있는 사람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릇된 신념과 확신으로 들을 귀가 막힌 채 망할 길을 향해서 고속으로 달려가고 있던 이 사울에게서도 발견할 수 없었던, 주저하고 머뭇거리고 망설이고 답답한 행보를 보이던 이 아나니아에게서도 소망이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가장 정확하고 가장 선하고 가장 완전한 뜻으로 일하고 계시는 분이 여러분 지금 이미 이 자리에 나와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미 역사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울이 알아채기 전에 예수님은 그의 인생 속에 일하고 계셨습니다. 아나니아가 이해하기 전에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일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알아채지 못했을지라도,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셔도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의 삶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사울에게 일어난 일은 매우 역설적이고 흥미롭습니다. 어떻게 일어났는가? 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죠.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떠나 다메섹 가까이 도착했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비쳐 그를 둘러쌌습니다. 사울이 땅에 쓰러졌습니다. 그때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이 주여 누구십니까? 라고 묻자, 그래서 여러분 때때로 인생에 질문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가 아니라 기도에 질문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지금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일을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울과 함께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들리고 아무도 보이지 않아 아무 말도 못하고 멍하니 그곳에 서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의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다 해석해 줄 수 없습니다. 부모라고 해도, 자녀라고 해도, 가장 가까운 사람도, 배우자도 설명 못 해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떠 보았습니다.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같이 가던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누구보다도 분명하게 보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빛이 그에게 비추이자 그가 얼마나 눈먼 자였는지가 나타납니다. 드러납니다. 때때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때 참 재밌게도요, 우리의 인생이 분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큰 혼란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아, 내가 도대체 어디를 향해 가는 거지? 나는 이제까지 내 인생의 길을 잘 설계해 왔다고 생각했고, 나의 뜻대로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했고, 나의 미래도 내가 다 준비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내가 뭔가 잘못된 건가? 하나님을 믿고 혼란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기쁨의 혼란입니다. 그렇게 그의 신념의 장막이 쓰러지고 자신감의 벽이 허물어질 때 비로소 그에게 들을 귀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들을 귀가 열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직도 사울의 자리에 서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지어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여 아나니아는 그 집을 찾아 들어가 사울에게 손을 얹으며 말했습니다. 사울 형제여, 오는 길에 당신에게 나타나셨던 주 예수께서 나를 보내 당신이 다시 볼 수 있게 하시고 성령을 충만히 받도록 하셨습니다. 그러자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더니 그가 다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그제야 여러분 참된 눈이 떠졌다. 주님의 음성이 들리고 그렇게 안 들리던 음성이 들리고 그분의 말씀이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때에 비로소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때에 위대한 사도가 탄생하는 것이고, 그때 바로 나의 삶을 통하여 일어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때에 내가 걸어가야 할 인생의 길이 비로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때때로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십니다. 아, 하나님 뜻대로 살았다가는 고생길이야. 적당히 멀리서 따라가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믿음이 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가장 안전하며 가장 선하며 가장 행복한 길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내 인생은 이거야. 이렇게 가야 해. 나 건들지 마. 나는 확신해. 분명해. 조언 필요 없어. 난 내가 알아. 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나 확신에 차 있다면 그것이 무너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진리의 빛이 비추이고 그분을 발견하고 자신을 발견하고 인생의 종착지를 발견하고 그래서 오늘 내가 나아갈 길을 깨닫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